Now coming flashing down the outside is Lala K. Look at Lala K go! Look at Lala K win from the clouds!
라라케이 추입에 대한 온 국민의 관심이 뜨거워지고 있는 가운데 이를 둘러싼 다양한 의견들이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라라케이 추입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진행의 이태현입니다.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눌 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국마사회 국민참여혁신단 두 분 모셨고요. 서울 심판전문 심판위원보 정재민 과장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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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과장님께서는 마사회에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시나요?
네, 다른 스포츠와 마찬가지로 경마에도 심판이 있는데요. 경마에서 심판은 경주 진행을 총괄하고 경주가 공정하게 이루어지기 위해서 필요한 경우에는 말과 기수들에 대해서 마주라든지 조교사에 대한 제재를 처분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렇게 세 분과 함께 오늘 다양한 이야기를 나눌 텐데요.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들어보기 전에 다 같이 논란이 됐던 그 영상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라라케이 추입 영상 먼저 보고 오시죠.
2023년 루키 스테이크스의 서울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지금 거의 화면에서도 사라졌죠, 어떻게 보면.
네, 아예 그냥 화면 밖에 있는데요?
네, 지금 저 화면에 없는 거예요, 지금.
한강 크라운, 인기마인 8번 한강 크라운이 2위로 추격하고 11번 이클립스베리와 2위권과의 거리차 크게 벌려놨습니다. 10번 달빛 조각사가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11번 이클립스베리가 바깥쪽에서 10번 달빛 조각사와의 거리차를 좁혀
지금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데 공간이 되게 잘 열렸어요. 저게 추입을 하고 싶어도 추입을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달빛 조각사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11번 이클립스베리입니다. 문세영 기수와 함께하는 11번 이클립스베리, 이때 외곽에서 치고 나오는 말은 4번 라라케이입니다.
대박.
4번 라라케이, 4번 라라케이가 경주막판 나는 듯한 추입을 보여주면서.
우와. 와, 정말 다시 봐도 믿기 힘들 정도로 흥미로운 장면입니다.
네, 해당 장면은 2023년 8월 27일 일요일 서울 제8경주에서 있었던 추입 장면인데요. 가장 뒤에서 달리던 라라케이가 결승선을 얼마 남기지 않은 상황에서 앞서 달리고 있던 10마리 정도의 경주마를 제치고 1위를 차지한 경주였습니다.
여쭤보고 싶은 게 참 많지만 잠시 뒤를 위해서 말을 아끼도록 하겠고요. 쉽게 볼 수 없는 추입 사례였던 것만큼 경기를 두고 아주 뜨거운 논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해당 영상에 대한 이야기 국민참여혁신단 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자, 먼저 라라케이의 추입 영상, 처음 영상을 보셨을 때 어떤 느낌을 받으셨나요?
가장 먼저 떠오른 건 역시 인생은 추입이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결국 자기의 때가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순간이 오는 순간 마치 날아오듯이 라라케이의 모습을 보면은 많은 힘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 라라케이 경기를 통해서 인생 철학까지 연결을 시키셨는데 인생은 추입이다라는 <laughs> 그런 평을 남겨주셨고요. 자, 그러면 또 다른 참여단 분께서는 어떻게 느끼셨나요?
전 솔직히 유튜브에서 굉장히 핫하다고 했는데 이번에 처음 봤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근데 마지막에 마치 부스터 쓴 것처럼 <laughs> 어떻게 그렇게 날아갈 수 있나 싶어서 전 정말 재밌게 봤습니다.
게임에서 부스터를 써서 날아가듯이 역전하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 깊었다라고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칭 경마 고수라고 소개해 주신 분께 제가 질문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다른 경주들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예.
혹시 이와 비슷한 추입 사례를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추입이라고 하면은 국내라든지 해외에서도 충분히 비슷한 사례는 많이 찾아볼 수 있는데요. 국내 사례를 먼저 찾아보면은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백색광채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 1군에서 뛰고 있는데 재작년 9월 19일 서울 경주에서 마지막 직선에 들어오면서 탄력을 받으면서 1착을 했던 경주가 있었고요. 해외 사례의 경우에는 조금 옛날 사례일 수 있긴 한데 2012년에 골드십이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그 말이 제일 뒤에서 달리다가 이제 마지막 4코너로 돌아오면서 안쪽을 파고들고 다른 말들을 모두 제껴버리는 그런 경주가 있었습니다.
국내에서는 백색광채, 그리고 해외 사례 같은 경우에는 일본에서 골드십도 이런 추입을 보여준 경우가 있었다라는 의견을 전달해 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인터넷상으로 올라온 반응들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좀 해볼 텐데요. 인터넷상의 반응들을 보면 역전극이 조작이다, 아니다, 충분히 가능하다, 이런 의견들이 분분합니다. 실제로 이런 역전극이 가능하다고 보시나요?
네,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한국 경마 같은 경우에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 앞선을 달리는 선행, 그리고 그 뒤에 붙어서 달리는 선입, 그리고 방금 보셨던 라라케이와 같은 추입이 있습니다. 마지막 200m 경주를 잘 보시면은 이제 기수분이 채찍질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채찍질이 사실 말이 아파서 달리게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생각보다 아프지 않은 재질로 돼 있어서 말한테 지금부터 이제 유산소 운동에서 무산소 운동으로 전환을 할 시기다 라고 신호를 알려주게 돼서 그때부터 말이 빠르게 달리면은 앞에 있던 말들은 이미 충분히 힘을 빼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충분히 역전이 가능한 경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선행, 선입, 추입 다양한 말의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경마 이론상 불가능한 것은 아니다. 그래서 조작이 아니다라는 의견을 주셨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 여성 국민참여단 같은 경우엔 지금 처음 보셨다고 했어요.
네.
딱 보셨을 때 아, 이거 조작인 것 같다, 아니면 뭐 가능할 것 같은데? 어떤 쪽 의견을 갖고 계시나요?
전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실제로 겪었습니다.
실제로요?
<laughs> 네, 저번 8월에 국민참여혁신단을 처음으로 여기를 왔어요. 와서 3번 말에 베팅을 했는데 아, 잘못했다 했지만 제가 1등을 했습니다.
네. <laughs> 그렇군요.
실제로 또 베팅을 해봤는데 그렇게 역전이 가능했기 때문에 이건 불가능한 건 아니다. 국민참여혁신단 내에서도 다양한 의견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경기의 결과가 너무 극단적으로 뒤바뀌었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국민들 사이에서 논란이 되는 게 바로 이 부분 때문일 것 같은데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실까요?
네, 경주 초반부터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3번, 5번 말의 방해를 받아서 경주 초반에 좀 뒤로 많이 처졌습니다. 경주 기록을 보면 결승선 마지막 구간 200m 구간 기록이 경주일이었던 8월 27일에는 11.6초, 1위를 차지했던 이전 경주인 7월 2일에는 12.1초라는 놀라운 기록을 보여줬습니다.
네.
경주 기록으로 보더라도 라라케이는 결승선에서 폭발적인 추입력을 보여주는 그런 특징이 있는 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아껴뒀던 힘을 폭발적으로 사용하면서 추입을 했다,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을 텐데 비슷한 해외 추입 사례들도 있는지 궁금하네요.
추입의 사례는 상당히 많이 찾아볼 수 있는데요. 먼저 23년 올해 있었던 켄터키 더비에서도 메이지라는 일본 말이 추입해서 우승을 한 경우도 있었었고, 2023년 9월 23일 서울에서 있었던 일반 경주인데요. 2경주에서 1위 한 말, 그 다음에 3경주에서 2위를 했던 말이 결승선 직선주로에서 멋진 추입력을 보여주는 사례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마에서 추입은 많이 있는 일이고요. 추입으로 또 우승을 하기 때문에 또한 또 짜릿한 어떤 그런 매력을 보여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추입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경마가 더 짜릿하게 즐길 수 있는 스포츠다라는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아마 전문가 수준의 경마 지식을 가지고 있지 않은 이상 오해의 여지가 다분할 수밖에 없던 이 추입 사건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공정한 판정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느 단체에서도 이런 오해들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한국마사회에서는 더욱 공정한 경마를 위해 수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한번 같이 살펴볼 텐데요. 먼저 첫 번째 노력은 대국민 아이디어 공모전입니다. 한국마사회에서는 일반 국민들을 대상으로 해서 경마 공정성 강화를 위한 대국민 아이디어 공모전을 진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정책과 기술, 협업 등 세 가지 공모 분야에서 선정된 아이디어를 적극 반영해서 한국마사회의 경마 공정성을 강화시킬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다음 내용 우리 정재민 과장님께서 소개해 주실까요?
네, 두 번째 노력은 온 오프라인 공정교육 시행입니다. 한국마사회는 경마를 주최하고 시행하는 단체인 만큼 일반 국민과 경주마 관계자들을 대상으로 공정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경주마 관계자를 대상으로 경마 비위 예방활동이나 개별 면담 등의 교육을 통해서 더욱 공정한 경마 시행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온 오프라인 공정교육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셨고요. 마지막으로 국민참여혁신단이신 경마 고수님께서 다음 내용 설명해 주시죠.
한국마사회에서는 저희 국민참여혁신단이 속한 공정경마추진협의회도 운영하고 있다는데요. 경마 공정성과 관련된 제도 개선이나 관련 이슈에 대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해 협의하고 대응하고 있는 협의회입니다. 고객공정자문단이나 국민참여혁신단을 함께 운영하여 국민들과 직접적인 소통을 늘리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국민들과의 소통을 위해서 국민참여혁신단을 운영하고 있다고 하는데 앞으로도 적극적인 활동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직접 심판이 돼서 경기를 복귀해보고 어떻게 판정해야 할지 결정해보는 심판 체험도 운영하고 있다는데요. 오늘 한번 해볼 텐데 기대되시나요?
너무 기대돼요. <laughs> 네.
네, 자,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직접 심판 체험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4번마 유레카가 출발이 늦은 데다가 그 이후에 이제 정상적인 속도가 나오지 않음에 따라서 암말들하고 거리가 벌어졌었는데 어떤 상황인지 한번 기수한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의실에서 알려드립니다. 박우른 기수께서는 심의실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경주 한번 보셨습니다. 이번 5경주 1300m에서 이루어진 경주를 보셨는데 이렇게 해서 매 경주 저희가 이제 오늘 12개 경주가 있는데 12개 경주를 내려와서 경주에 특별한 사항이 없었는지를 심의를 하게 되고 어떤 큰 하자가 없으면 확정이라는 버튼을 눌러서 확정 버튼 누름과 동시에 고객들께서 배팅하신 돈에 적중된 금액을 저희 결정에 따라서 이제 분배를 하게 되는 그런 절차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저희가 확정을 하지 않으면 고객한테 적중했다 그래도 아직 그 미정이기 때문에 배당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좀 중요한 상황이고, 경주 혹시 한 턴 보셨는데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실까요?
궁금한 게 그 채찍질 횟수가 제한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뛰는 두수가 한두 마리 아니고 이제 10마리가 넘어가는 경우에 모든 말에 대한 기수분들이 20회 이상 때리는지를 사실 한두 번 보고 바로 심판분들이 확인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이 어떤 식으로 검증이 이루어지는지.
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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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찍을 많이 사용한 기수는 그 동작의 연속성이 발생하죠. 필름을 다시 돌려보게 되거나 뭐 1, 2, 3등 안에 들었던 말들은 채찍을 많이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기수들은 의심이 되는 상황이 있으면 심판 수석위원한테 저 기수의 채찍이 과다한 것 같다라고 의견을 주면 저희가 이제 다시 리뷰를 해서 화면 상태를 보고 20회 이상을 때렸다고 판단되는 경우는 위반으로 보거든요. 그래서 불러가지고 과태금 처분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게 이제 실제로 사용하는 채찍이에요. 여기를 만져보시면 쿠션층이 있어요. 푹신푹신하죠, 그죠? 이걸 가지고 이제 어디 부분을 때리라고 하냐면 엉덩이 부분을 때리도록 되어 있어요. 왜 엉덩이 부분일까요?
살이 많아서?
살이 많은 부분이라서 말이 맞았을 때 아, 가라는 뜻이구나 하고 인식 정도만 할 정도지 아프면은 문제가 되잖아요. 아프면은 말이 직진성을 유지해야 되는데 갑자기 아프면 어떻게 했어요? 크게 안쪽으로 들어가면 크게 바깥쪽으로 나가는 우발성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채찍을 정확하게 엉덩이 부분, 살 많은 쪽에다 때리라고 합니다. 앞쪽을 때릴 때는 어깨 부분, 어깨 부분도 살이 많아요. 근육이 이렇게 많기 때문에 가자고, 빨리 가자고 이렇게 격려나 지시의 뜻으로 씁니다. 이걸 가지고 뭐 어떤 징계성으로 쓰지는 않아요, 대부분 기수들이. 근데 지금 보면 별로 안 아파요. 아, 진짜로. 제가 참고 있는 건 아니고, 아, 진짜로. 그냥 소리가 날 뿐이지 크게 아프진 않은.
아까 판정하시는 거 보니까 심판관 분들이 여러분이 같이 배석을 하시던데 그 안에서 의견이 갈릴 수도 있잖아요.
네네. 네. 의견 당연히 갈리죠.
그럴 경우에는 어떤 기준으로 판단을 하시나요?
최종적인 결정은 합의를 도출해서 수석위원이 결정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표가 갈릴 수도 있어요. 그 결정은 아마 다른 스포츠도 마찬가지로 만장일치가 나오지가 못할 경우도 있어요. 한 7, 80% 이상은 이견이 없는데 20, 30%에서 이견이 갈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 이제 그 수석위원이 모든 의견을 총합을 해서 결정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최근에 인터넷에서 이제 라라케이 경기를 보고 이게 조작이다 아니다 막 의견이 되게 분분했는데 심판관 분들의 역할이 그럴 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네. 네네. 맞습니다.
공정한 경마 문화를 위해서 심판관 분들이 어떤 노력을 하시는지도 궁금하네요.
네. 일단은 이게 돈이 걸린 경주잖아요. 공정성이라는 거는 심판위원들은 배팅을 못 하도록 되어 있어요. 하면 마사회법 위반이죠.
네.
예, 처벌을 받게 되고, 기수와 조교사 이런 분들의 이제 이 경주와 관련된 분들에 대한 어떤 징계를 다루는 일이기 때문에 항상 감사의 대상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감사를 받고 특별하게 잘했는지 못했는지 뭐 이런 것들을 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스스로 중립성을 항상 지키고 있고요. 노력을 하고 있죠. 네.
또 이렇게 한국 마사회에서 경기를 판단하는 심판관실을 국민 참여단과 함께 체험을 해봤는데 오늘 저도 처음 듣는 이야기들을 듣다 보니까 심판관 분들이 공정한 경기를 판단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고 있다는 걸 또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공정한 경마 문화 조성을 위해서 더 힘써주시길 바랄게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이렇게 라라케이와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공정한 경마 문화 조성과 관련한 이야기 같이 나눠봤는데요. 앞으로 한국 마사회의 공정한 경마 문화 조성을 위한 노력 지켜봐 주시고요. 저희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